한 오십 개 정도 될까요? 그래서 이거를 팔기에는 너무 비싼데 이 비싼 마늘을 저희 남편을 위해서 제가 흑마늘을 드디어 십오 일이 지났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완전 왕특. 으아, 새까맣게 됐네. 으아, 어머나, 속이 말랑말랑해졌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걸 바깥에 꺼내놔야 되나? 어머나, 새까매졌다. 와, 일단 김을 빼야 되겠지? 우와, 오, 말랑말랑해. 무슨 빵 같아, 빵. 아, 처음 이렇게 흑마늘 해보는 거거든요. 왕특이었는데 크기가 좀 줄었다. 왕특, 완전 칠 센티미터 이상 되는, 그냥 특도 아니고 특 중에서도 더 큰 거, 왕특. 우와, 이거 봐라. 이야, 이거 열어봤으면 좋겠네. 김을 좀 빼고 식힌 다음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흑마늘 속이 궁금하셨죠? 쪼개봤더니 이렇게 큰 조각이 이렇게 났습니다. 속에 속쪽이 좀 더 있네요. 마늘이 워낙 크다 보니까 알맹이를 안 까봤습니다. 맛을 봐야 되겠지? 미리 까놨어요. 우와, 우와, 젤리 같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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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 같아. 이야, 이거 봐라, 이거. 먹어볼까요? 이게 흑마늘이에요. 와, 음, 부드러워. 입에서 녹아요. 쫀득쫀득한 맛이 아니라, 아, 맛있어. 음, 진한 단맛. 아, 맛있다. 아, 이게 흑마늘이구나. 완전 영양제예요. 오, 완전 좋아. 유황 육쪽마늘 왕특으로 만든 흑마늘을 지금 보여드렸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바로 이거. 이거 보이죠? 네, 바로 이겁니다. 이야, 또 껍질을 벗겨봤거든요. 맛을 볼까요? 먹어봐야지.
음, 진하다. 아, 소리가 절로 나오는데요. 약간 오, 달면서도 이 무슨 맛이지? 깊고 오묘한 맛. 이야, 하루에 이거 두 쪽씩만 먹어도 살 것 같다. 내년에는 유황 육쪽 마늘을 많이 생산해서 흑마늘을 해 드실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